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도둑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틈을 다 막으십시오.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문이시며 때를 따라 꼴을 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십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목자 되신 나의 예수님, 당신만이 나의 생명입니다. 당신만을 사모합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은혜를 얻게 하옵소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의 이름으로 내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내 사상으로, 내 가치관으로, 세상의 유혹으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게 역사하는 어둠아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고 하나님과 교제를 가로막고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을 가로막는 이 어둠들아, 예수의 이름으로 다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도둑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틈을 막습니다. 내 생각에 틈을 막습니다. 내 보는 곳에 틈을 막습니다. 내가 듣는 것에 틈을 막습니다. 주님, 목자 대신 생명 대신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여, 양이 목자에게 시선을 놓치게 되면 도둑의 금세 역사하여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호시탐탐 노리면서 내 생각과 감정과 미디어와 사상과 세상의 하나님 거짓 선지자들의 정보와 지식과 잘못된 뉴스와 의학 정보와 하나님 적그리스도의 하나님 그 수많은 아젠다의 관계를 그 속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분별하게 하소서. 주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고 이겨나가게 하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주님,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신 생명의 쉐마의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예수님만이 구원의 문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에게 은혜와 축복의 꼴을 줄 수 있는 생명의 목자이십니다. 내 영혼은 목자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세상에 기웃거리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에 마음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불신앙으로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목자 되신 주님을 바라볼 것입니다. 주님, 생명으로 인도하소서. 주님, 말씀으로 인도하소서. 주님, 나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소서. 아버지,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운 순간마다 나에게는 구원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있다. 생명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답답하고 괴로운 문제 가운데 주님만이 구원이십니다. 세상 소리와 세상 어두움과 힘들게 하는 그 어떠한 문제 가운데 나는 주님만을 바라볼 것입니다. 주여, 도우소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주님, 오시옵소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을 수 있도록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더 갈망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생명과 은혜를 흘려보내 하나님 영혼들을 살리게 하여 주시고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쉐마의 말씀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답답하고 괴로울 때 목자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